김포 하성에 운영하고 있는 전민욱이라고 합니다. 계속 회사 생활을 계속 쭉 15년 이상 해오다가 이쪽에 친구를 도우러 왔다가 하성 쪽에 오게 됐어요. 주말에 놀면 뭐하나 해서 알바를 시작하게 됐는데 이 매장에서 알바를 시작하게 되었고요. 도너츠를 먹어봤는데 너무 맛이 있고 손님들도 끊이지 않고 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기술을 한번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, 하다 보니까 이제 인수까지 하게 되어서 인수를 한 상태에서 제가 기술을 배우게 되었습니다. 보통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다른 꽈배기들에 비해서 발효 과정이라는 거를 특별히 더 거치고 있어서 더 촉촉하고 맛이 있습니다. 그래서 꽈배기뿐만 아니라 다른 깨찰 도너츠, 추러스, 생도넛, 그 다음에 소세지 도너츠, 저렴한 가격의 커피와 함께 즐기실 수 있는 다양한 디저트류, 이렇게 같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처음에 이걸 시작을 했을 때는 빵이 많이 남고 이랬을 때 다음날 아침까지도 좀 반값으로 떨이를 한다거나 이렇게 판매를 해봤는데요. 너무 욕심을 부렸던지 맛이 없어서 손님들께서 좀 실망을 하신 부분이 있어서 당일 생산한 제품은 당일 판매하고 나머지는 모두 폐기하고 있습니다.